네, 안녕하세요. 박일령입니다. 오늘은 제5강이고요. 인간관계 원칙에 대해서 몇 가지 살펴보면서 함께 나눌까 합니다. 네, 인간관계 하면은 제일 먼저 꼽아야 될 게 좋은 관계, 나쁜 관계 이런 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에는 사건이 생긴다는 인식부터 가지고 관계를 맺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건들이 어떻게 생기는지 오늘은 중점적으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모든 사건은 반드시 원인이 있습니다. 원인이 있는데 우리는 대부분 그 원인은 살피지 않고 대부분 사건이 발생한 그 사건만을 보죠. 사건이 아닌 원인을 먼저 생각을 해야만이 모든 인간관계를 원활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여 제1규칙은요. 원인을 분석하고 사건과 대면하자 이겁니다. 네, 어떤 관계에 대해서 어떤 트러블이 생긴다든가 좀 안 좋은 감정들이 생겼을 때 그 사람이 왜 나한테 이렇게 하지가 아니라 그렇게 됐던 그 순간 나한테는 문제가 없었나? 상대는 왜 나한테 이렇게 했지? 하는 그 원인을 먼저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는 어떻고 이거는 어떻다 이렇게 하면서 상대와 대화를 하면서 대면을 하자는 말씀이고요. 이것이 인간관계의 대원칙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모든 인간관계는 원인이 있습니다. 근데 그 원인을 보지 않고 사건의 실체만 가지고 관계를 맺는다면 그 관계는 결코 바람직하게 나아갈 수 없습니다. 하여 사건과 원인을 한번 분석하는 법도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인간의 시각을 먼저 생각을 한다. 왜 인간의 시각을 먼저 생각해야 되느냐? 네, 인간의 개념 때문에 그런데요. 인간은 자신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상대를 내 시각으로 바라보고 사고하는 것처럼 인간은 자기 자신을 바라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간의 시각은 내가 아니라 세상으로, 상대 쪽으로 그렇게 태어났기 때문입니다. 자기 눈으로 자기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걸 먼저 인정을 하시고 시작을 하셔야만 올바른 사건의 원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건의 주체가 누구이냐 또는 무엇인지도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건이 딱 터졌는데 그 사건에 딱 내가 당황해서 그 사건만 보고 그 사건만 파헤치기 시작하면은 나는 걷잡을 수 없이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이 사건이 도대체 어떻게 생겨났는지, 누구 때문에 생겨났는지, 무엇 때문에 생겨났는지를 먼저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셔야 돼요. 다음, 나와 상대방 중 책임이 몇 대 몇이냐, 이것도 냉정하게 분석하셔야 됩니다. 내가 큰 잘못을 안 했어요. 그 사건의 동기부여를 내가 했다고 치더라도 그 사건을 일으킨 사람은 내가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이치가 틀리고 권위가 틀리고 나이와 이런 연배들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아랫사람이니까, 저 사람이 우리 회사 사장이니까, 저 사람이 권력가니까, 저 사람이 우리 조직의 대장이니까 이러면서 내가 사소한 잘못을 했더라도 무조건 그 사람한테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근데 말을 하고 피할 수는 있지만 그게 나한테 상처로 남죠. 정말 정직한 인간, 바르게 가는 사람은 그런 상처까지도 관리하셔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사건의 주체가 누구인지 무엇인지를 분석한 다음에 그 나와 그 상대방, 누구라면은 그 상대방, 무엇이라면 그 일, 그 사건이 일어난 원인이, 책임이 누구에게 얼마나 있느냐를 따져보셔야 돼요. 이걸 따져보는 습관을 길들이지 않으면은 항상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아, 내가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엄청난 비중으로 잘못을 하고 있구나를 알면 그거는 내가 고치면 돼요. 근데 내가 내 잘못이 별로 없어. 근데도 나는 왜 항상 내가 죄송해야지? 이걸 또 분석해 내시면은 내가 그렇게 안 하게끔 살 수도 있습니다. 하여 반드시 몇 대 몇인가를 분석해 보시라. 그래서 제2규칙은 반드시 듣고 말하고 서로를 설득하라는 것입니다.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부부관계 중에 서로가 싸울 수 있어요. 근데 그 싸움의 원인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그리고 그 원인 때문인지 그 사람 때문인지 아니면 다른 일 때문인지. 부부관계에서는 흔히 가정사에서는 이런 거 많죠. 자식 때문에 싸우는 부모들이 엄청 많아요. 그러면 그거는 그 사람이 문제가 아니라 자식이 문제잖아요. 원인이 자식한테 있으니까. 근데 서로가 죽자 살자 자식 때문에 싸웁니다. 네, 이거는 거의 잘못된 거죠. 이거는 내가 싸울 일이 아니잖아요. 상대 탓하고 자식의 일을 가지고 네가 똑바로 못해서다. 네가 모범을 못 보여서다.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억측입니다. 해서 원인을 정확하게 분석해가지고 그 원인에 대해서 상대에게 듣고 나도 상대에게 말을 하고 해서 서로가 보완점을 찾는 설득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절대 사건을 올바로 해결할 능력들이 안 됩니다. 그 사건이 항상 터져도 같이 계속 반복하고 그냥 모른 척하고 나중에는 에이, 원래 저런 놈이야 이러고 포기를 하게 되지 그 원인을 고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반드시 상대에게 듣고 내 의견을 말씀하시고 그 원인을 갖다가 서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서로가 서로를 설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득된 것들이 감정의 통장에 입금이 돼야지, 이런 설득 작업 없이 그냥 모른 척 넘긴다? 절대 그럴 수 없어요. 사람 감정은 한 번 딱 들어오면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고 지난 강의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좋은 감정들을 입금시키는 방법도 그때 말씀드렸죠. 서로에게 말로서 서로가 어느 정도에서 서로 좋게 생각하고 느끼고 타협할 것인지 반드시 글로 적고 말로 해서 상대하고 주고받고 해서 서로의 기준을 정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